지저분한 코털 때문에 고민이셨나요? 필립스 코털 트리머 엔티 삼육오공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듀얼 커팅 시스템으로 코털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스킨 프로텍트 기술로 피부 자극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도 간편하고 세척도 쉬워서 매일 사용하기 좋답니다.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은 덤. 코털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필립스 코털 트리머로 자신감 있는 첫인상을 만들어 보세요. 듀얼 커팅 시스템으로 깔끔하게, 피부 자극 없이 안전하게. 실제 사용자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코털이 자주 삐져나와 고민이었는데 필립스 코털 트리머 엔티 삼육오공을 사용해보고 정말 만족했어요. 사용하기 쉽고 안전하게 코털을 제거할 수 있어서 좋고, 예전에는 족집게로 뽑아서 아프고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이제는 빠르고 간편하게 코털을 정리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립감도 좋아서 사용하기 편하답니다. 남편 선물로 사줬는데 너무 좋아하네요. 코털 가위로 억지로 잘라서 아팠는데 필립스 코털 트리머는 부드럽게 잘려서 전혀 아프지 않다고 해요. 세련된 디자인과 그립감은 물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든대요. 가격 대비 성능 최고, 적극 추천합니다. 필립스 코털 트리머 엔티 삼육오공 깔끔한 첫인상을 위한 필수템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